다음은 국가무형유산 선소리 산타령 보존회 부산지회 회장이신 최주경님의 아름다운 월이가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이 월이가는 심의표 회장님께서 작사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리꾼 최주경입니다. 이 월이가는 어, 전 케이비에스 부산 총국장님이신 심의표 회장님께서 직접 글을 써주셨고요. 그리고 그 아름다운 가사말에 제가 미흡하나마 곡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어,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산 차 수려 고차 동국 가야의 터 고성 땅에 천지신명 서기받은 애기월이의 고고지성 한려 바다에 물살일고 낭남병영의 기돌보다 하나 배우면 열을 꿰고 필목이 키니 신동일세 비오면 젖을새라 바람 불면 날아갈까 애지중지 키웠건만 개망나니 외국 갈지레 부모 형제 원귀되니 분하고도 애통구나. 동서남북 고롤단신 천해고아를 어이 할고 무기정 더부살이 고달프고 서럽구나. 쳤다 굴면 샘물 깊고 쓸고 닦고 부엌대게 눈물밥 십 년 세월을 무슨 피설로 읊조릴까. 오리 잡놈들 폐악질속 매화난 저 정갈 지켜 대쪽 저렴 살렸건만 매정 다 인정머리 야속 다 상사리 곱디고 우리 월이 술 따르고 웃음 파는 기생신세가 웬 말이냐. 범은 죽어 가죽 남고 사람 뒤엔 이름 자라. 우리 월이가 누구던가 만고의기 행적보소. 가짜 땡중 외놈 첩자 바랑속 치도디저 공닥공닥 뛰는 심장 강단 용기로 다독이고 바들바들 붙잡은 손 입술 깨물어 가라앉아 일필휘지로 휙 굵은 붓질로 북 온팡바다 소소포와 고성만을 맞붙이니 샘물길이 뻥 뚫려 호국 바다가 생겨나네. 아카시아 향기 짙던 임진년 오월 초순 당모가지 당항만에 스물여섯 외병함선 물길 대로 다 막히니 영락없는 도간생쥐 우지끈 지끈 꽈당탕탕 천자지자 총별하게 거북선 용머리 불토하니 혼비백산 왜군장수 갈팡질팡 골점버서 석식계 피망계 머리깨에 도망계 천지계가 신령이요.
사백여 년 긴긴 세월 땅속 깊이 묻혀있는 월이 혼백을 되살리고 소소강변 갈대숲 무학마을 잔물결아 무학마을 잔물결아 소소강변 갈대숲 문화타령 인물자랑 분칠더칠 입방아가 무슨 소용 있으리요. 두둥둥둥 북을 울려 월이 충절 드높이고 펄펄펄 깃발 날려 월이 동백 피우세.
월이가를 멋지게 불러주신 우리 최주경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